이분들 음색이 되게 독특해서, 그리고 그 코드를 갖고 있어서 그 이제 단순하면서 직관적이면서 깊이도 유지하고 있는, 깊이를 유지하지 않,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만들고 깊이가 없으면 약간 날라리 느낌 나고, 그렇다고 뭐 깊이를 유지하면서 그거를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만들지 못하면 이제 좀 어려운 음악이 되고, 그래서 그거를 혼자서 예술할 거 아니면 대중과 교감을 하고 싶다면 반드시 단순하고 직관적이면서 깊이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 과정을 거쳐야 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독특한 장르잖아. 그러니까 깊이라는 게 그 뭐랄까 또 그때그때마다 좀 다른데, 아 몰라 꺼져 닥치고 해. 단순하고 직관적이죠. 근데 이 단순하고 직관적이잖아. 아주 쏙쏙 들어오잖아. 몰라 닥쳐 그냥 해. 꺼져. 뭐, 아 몰라 꺼져 닥치고 해. 아주 단순하고 직관적이죠. 이보다 단순하고 <laughs> 직관적일 수가 없지. 거의 충격에 가까울 정도로 단순하고 직관적이잖아. 근데 이거는 대중성을 확보할 수가 없죠. 이 단순하고 직관적인 것은. 그 일을 하는 데는 아주 강하고 강한 푸시가 될 수 있겠지만, 보편적인 어떤 사람들의 마음속에 퍼지질 못해요. 그러니까 보편성을 확보하지 못하는 거지. 이거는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널리 퍼질 수 있는, 사람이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룰이 아니에요. 거기서의 깊이라는 것은, 그 깊이라는 것은 뭐라 그럴까, 그 상황 상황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근데 그게 이 깊이가 그때그때 다르다고 해서 복잡한 게 아닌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때 상황이 되면 알 수 있는 모든 것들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깊이라는 것은 방금도 직관적이고 단순한 춤을 만들었지만 아까도 딱 뭐라 그랬어? 흥겹게 절도 있어 그러잖아. 어떻게 보면 단순하고 끼뚝끼뚝거리는 그냥 단순하고 그냥 단순한 동작인데, 단순하고 직관적인 동작인데 저기에 깊이를 넣지 못하면, 물론 품바 타령이 좋은 건 인정합니다만 약간 좀 저급해지는 거야, 동작들이. 동작들이 뭔가 산티춤이라고 그럴까. 물론 산티도 물론 깊이가 나름대로 있겠지만, 근데 깊이에 대한 고민이 없는 여러분들이 느꼈을 때 저 동작을 봤을 때 무언가 단순하게 움직이고 단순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되게 단순한 움직임인 줄 알았는데 여러 명이 거기에 맞춰서 딱딱딱 움직이는 거야. 단순하고 직관적이고 약간은 품바타령 같은 난삽한 움직임인데 그것이 절도 있게 딱딱딱 움직여지니까 흥겹게 절도 있다라는 느낌이 되는 거예요. 흥겹게 절도 있다. 이거는 깊이죠. 그냥 우리가 막 춤춘다고 이룰 수 있는 경지는 아닌 거야. 그래서 단순하고 직관적인 동작이지만 거기에 굉장히 세심한 배려가 녹아있는 거예요. 싸이의 말춤처럼 단순하고 직관적이지만 산티나지 않도록 보이게 하기 위해서 무언가 그 배려 접점을 찾으려는 그 진지함. 그래도 쉽게 표현하면 태도죠, 태도. 말씀드리자면 태도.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비유를 많이 들었으니까 아이가 버튼을 눌러 찍을 수 있을 만큼 단순하고 직관적이지만 몇백만 화소, 1억 화소처럼 모든 화소를 더 잘게 쪼개가지고 그 솜털 하나하나의 움직임까지 잡으려는 그 깊이, 그 솜털의 움직임까지도 다 잡아내려는 액정과 빛과의 싸움? 그러나 사용하는 사람은 어린아이도 누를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하게. 그렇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것은 내가 1억 개로 쪼개가지고 다 잡아내겠어 라는 그 깊이. 그런 게 단순하고 직관적이면서 깊이 있다라는 말의 어떤 최대한의 설명일 수 있겠네요. 그 고민이 없으면 혼자만의 놀이인 경우가 많아요. 아까도 그 진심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는데 진심이지만 거짓말일 수 있나요? 진심인데 거짓말일 수 있다. 그것은 나중에 동영상 보면 알겠지만 진심인데 진심이 거짓일 수 있나요? 그 말은 사실은 진심이 거짓말이라는 게 아니라 사람의 진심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이에요. 자, 출근길에 아침에 알람이 울렸다. 일어나고 싶어요? 안 일어나고 싶어요? 그럼 당연히 안 일어나고 싶은 게 진심이지. 하지만 지각하고 싶어요? 지각 안 하고 싶어요? 지각 안 하고 싶은 것도 진심이지. 일어나고 싶지도 않고 지각하고 싶지도 않은 이 두 가지 진심.
이 중에 어느 한쪽을 거짓이라 할 수 있을까? 진심이 거짓인 경우가, 진심이 거짓이 된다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진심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아비님은 무엇을 가리키느냐? 진심이냐, 당신이 진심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노래가 멋있냐 안 멋있냐가 아니야. 내가 가진 여러 개의 진심 중에 상대방이 원하는 진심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출근을 지각을 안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잠을 더 자고 싶은데도 일어나서 준비를 해서 지각 안 하려고 열심히 달려서 인타임에 정확하게 들어가려고 하겠어요. 내가 원하는 진심보다 회사가 원하는 진심에 맞춰주고 싶은 거예요. 그 대가로 여러분들은 성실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얻을 수 있겠죠. 보상으로. 내가 진심이니까 너 나 사랑해줘 라는 고백들, 다들 내가 널 좋아하니까 라는 말을 표현해서 어색해지죠, 사이가. 내가 진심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진심 중에 상대방이 원하는 진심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그것이 지혜라고 아비님이 가르쳤죠. 거기에 맥과 일맥상통합니다. 내가 이 한국이, 그래서 아비님이 이거를 좀 찾아봤어. 좀 음악에 독특한 느낌이 들어서 관련 자료도 좀 찾아봤고, 그 홍보하는 그것도 아비님이 봤습니다. 이 노래에 조금 특이한 포스? 그런 게 아우라가 느껴져서 관련 그걸 찾아봤는데, 아비님이 좀 재미있는 소식을 들었어요. 사실을. 여기 있는 세 분의 선생님들, 민요 선생님, 민요 선생님들이라고 하던데, 민요를 가르치는, 자, 이 세 분의 선생님, 이 세 분의 선생님이 민요를 가르치는 분들이었는데, 이분들이 굉장히 멋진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민요라는 게 사실 요즘엔 더더욱, 옛날에 우리 때도 민요라는 게 딱딱한 것이었는데 지금은 뭐 아이돌 BTS가 막 빌보드 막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상황에 특히 이분 인터뷰를 봤는데, 정말 학생들에게 이분이 약간 사명감 같은 게 되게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민요의 그 매력과 민요가 가진 것들을 학생들에게 어필을 하고 싶어서 막 특강도 만들어서 민요도 부르고 또 민요를 가리키게 하고, 자기가 나름대로 엄청나게 이 선생님들이랑 엄청나게 노력을 한 거야.
민요의 대중화까지는 꿈꾸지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민요의 매력을 아이들에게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많은 진짜 할 수 있는 갖은 노력들을 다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 노래로 이 작업을 하자는 분, 옆에 기타 치는 분이 주 이 디렉터시거든요. 여기 기타 치는 분, 흰 기타 치는 분. 이 기타 치는 분이 이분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곡을 만들었는데, 곡을 편곡하는 과정에서 보나마 좀 단순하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좀 그거를 좀 아비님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만들면 그냥 좀 단순하고 직관적이고 좀 편하게 만들어 보자. 민요가 민요스럽지 않도록, 그렇지만 민요임을 잃지 않도록. 딱 그거예요. 단순하고 직관적이지만 민요의 본래 걸 잃지 않도록 하면서 그 접점을 찾기 위해서 이 리듬을 계속 연구하신 거예요. 이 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는 이 무대가 그냥 뚝딱 만들어진 장면들이 아닙니다. 이 춤 하나하나, 이 리듬 하나하나, 그리고 민요에 섞기 위한 노력 하나하나가 굉장히 세심한 배려가 녹아 있는데, 엄청난 세심한 배려가 노력 녹아 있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활용할 수가 없잖아. 아비님 그런 거 싫어한다니까. 오히려 괴리감이 오히려 들죠. 저 사람이 이렇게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니? 이러면은 오히려 난 무서워진단 말이야. 무엇을 어떻게 노력한 거냐면, 민요를 사람들이 비호감인데 이 비호감을 비호감이다. 근데 사람들은 단순하고 직관적이고 흥겨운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에 흥겨운 건 좋아한다. 민요는 사람들이 비호감이라 싫어해. 그렇지만 사람들이 흥겨운 건 좋아한다. 흥겨운 거. 그럼 이 민요가 가진 것 중에 흥겨움을 표현할 수 있는 곡, 흥겨움을 이 대중적인 코드와 맞을 수 있도록 흥겨움을 유지하면서 싼티나지 않게. 그러면서 민요의 속성은 그대로 유지하고, 왜냐면 가사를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흥겨움에 가사를 섞어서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한 거야. 그러다가 처음부터 그렇게 성공하진 않아. 뭐 여러 곡, 이게 뭐 이날치 이 팀이 이 곡만 만든 건 아닐 거니까. 그러다가 보면 그렇게 하나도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고 세 개 나오고 다섯 개 나오고 하다 보면 그러다가 하나가 꽝 터지는 거예요. 세상의 need, 세상에 원한 진심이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봐야지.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사람들은 흥겨운 걸 좋아한다. 그리고 흥겨운 걸 세상이 지금 원하는, 지금 세상에 유행하고 있는 코드, 세상에 유행하고 있는 트렌드, 거기에 맞춰서 조화를 해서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만들면 거기에 민요라는 가사가 사람들한테 흡수가 될 수 있다 라는 것으로 이제 작업을 해오신 거거든. 그래서 여기 범 내려온다에서 그게 딱 맞아 떨어진 겁니다. 뭐가 맞을지 본인도 모르지. 자기가 나 히트곡 쓰겠어 하는 거는 엄청난 교만입니다. 그래서 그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이게 화학 반응이 확 일어나면서 뭐 이게 대박이, 일종의 대박이 터진 거예요. 근데 대박이 터져서 이 민요의 이 어려운 가사를 무슨 클럽 무슨 이런 데서 사람들이 다 외워서 따라 부른다는 거야. 이 홍행홍행하는 소리 산천이 뛰는 거 땅이 툭 꺼진한 듯 옛날 어투잖아. 이거를 외워서 그 클럽에 많은 사람들이 외워서 부르더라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그런 화학 반응이 났는데 당황한 건 누구? 물론 이 팀들도 당황했지만 가장 당황한 건 이 민요 선생님들이었어요. 그래서 민요 선생님이 한 분이, 이분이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자기가 진짜 민요를 매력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그렇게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이 노래 하나로 이 노래를 이렇게까지, 이걸 외워서 부르는 것까지 한다는 것이, 사실은 좀 허무하더라는 거예요. 허무하더라. 왜냐하면 이 노래에 들어간, 어쨌든 그래도 물론 이 노래의 작업이 대단하긴 합니다만, 이 노래에 들어간 노력이 아마 뭐 100이라고 칩시다. 100 정도는 했겠지. 장난한 건 아니니까. 근데 자기가 개인적으로 민요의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민요에 지금까지 들인 노력이 3000이란 말이야. 내가 3000이란 노력을 들여서 거의 초등학생 진짜 이 민요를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별짓을 다 했는데, 그래서 그 표정에서 아비들이 느낄 수 있더라고. 근데 이 노래 하나가 이걸 외우게 만든다고? 그렇게 외우게 해도 못하게 하던 것을 이 노래를 스스로 외우게 만든다고? 그래서 거기서 이분이 요새 말로 현타가 오신 거야. 좀 허망하다, 허무하다라는 표현까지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노력도 물론 중요합니다. 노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신께서는 뭐라고 하셨냐면 네가 금이나 은보다도 너희들이 금을 원하는 걸 잘 안다. 근데 너희는 나를 사랑하는, 나를 따르는 사람들은 금을 팔아서 그 금을 팔아서 지혜를 사라고 하시거든. 지혜와 명철. 이게 명철이라는 건 뭐냐면 분별하는 거. 이 명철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이거예요. 단순하지만 직관적이다. 단순하고 직관적이게. 그러나 깊이는 유지하는 것. 그거를 알고 있는 것. 그 중에서 세상이 원하는 진심. 그러나 세상이 절대 싫어하지 않는 코드. 세상이 싫어하지 않는 것. 세상이 민요를 좋아하나? 아니, 민요는 좋아하지 않아. 그러면 세상은 흥겨운 걸 좋아하나? 그럼 흥겨운 건 좋아하지. 그럼 흥겨운 걸 테크노 음악에 입혀서 좋아하는 게 지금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고, 흥겨움을 지금 비트에 얹은 것이 뭐 힙합일 수 있고, 뭐 지금 비트에 얹은 것이 지금 음악이라면, 그럼 민요의 비트 중에 흥겨움을 유지하면서 세상의 코드에 맞을 수 있는 비트가 뭐지? 자, 이게 지혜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내가 3천의 노력을 했는데 왜 세상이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 으악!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금을 팔아서 너희가 너희의 모든 가진 것을 팔아 지혜와 분별을 사라고 하시거든. 이게 바로 그 지혜와 분별인 거예요. 세상에 원하는 진심. 세상에 내가 가진 진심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세상에 원하는 진심이 뭘까? 철저하게 이것에 반응해서, 근데 나는 세상에 원하는 진심 맞춰주고 싶지 않아. 난 이거 하고 싶어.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비님은 가르쳐드리는 거예요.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이, 여러분 젊은이들의 영원한 난제가 뭐야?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잘하는 걸 해야 합니까? 좋아하는 걸 해야 합니까? 그건 지혜가 아니에요. 잘하는 걸로 힘을 받아서 좋아하는 걸로 날아가시면 돼요. 그건 양립적인 게 아닙니다. 잘하는 걸로 힘을 받아. 잘하는 걸, 왜냐하면 세상은 돈은 잘하는 거에 돈을 주니까. 당신이 좋아하는 거에 돈을 주지 않아요, 세상은. 돈은 곧 힘이니까. 당신이 잘하는 거에 세상은 힘을 줍니다. 그러면 그 힘을 받아서 배를 사든 차를 사든 그 힘을 받아서 좋아하는 걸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잘하는 걸 더더더 잘하게 되고 좋아하는 걸 더더더 많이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르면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합쳐지게 돼요. 그게 이르면 다 똑같거든.
춤이든 음악이든 그게 이르면 다 리듬과 비트에 맞춰서 절도 있고 깔끔하고 투명성 있고, 투명이란다. 개성 있게. 자, 그 지은이의 어떤 무언가를 뿜어내는 건 똑같잖아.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키는 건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만나게 되면 위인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아비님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 또한 금이나 재테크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재테크를 해도 여러분들이 사야 할, 재테크로 사야 할, 여러분들은 재테크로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 물론 집을 사면 좋지. 뭐 자기가 살 집이라 모르겠지만 투자할 집이라면 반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신이 있다면 재테크 고수의 말을 들을 게 아니라 신이 계시다면 신의 말을 먼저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비님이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건 세상이 원하는 코드, 그리고 그 코드 중에 여러분들에게 있는 코드 중에 세상이 원하는 코드와 맞는 접점을 찾아서 그 접점을 맞추는 법을 먼저 훈련시킵니다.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먼저 가르치는 거예요. 세상과 먼저 소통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자기 개성을 가지고 나아가면 되는 거거든. 그 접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단순하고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이렇게 퍼지는 스마트폰 같은 영향력을 가진 스마트폰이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쓰이고 모두 스스로 원해서 사용하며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마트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연구하고 사용법과 팁까지도 공유합니다. 이 코드를 지키면 굳이 억지로 가르치지 않아도 이 범 내려온다처럼 이 어려운 민요 가사를 스스로 외우게 합니다. 이 코드를 지키면 그 코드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거는 명철에 가깝겠죠. 지혜와 명철 중에. 그게 바로 단순하고 직관적이되 깊이를 유지하는 것. 그리고 세상이 싫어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그거를 세상은 싫어하지 않는 것. 그 중에 나도 싫어하지 않는 것. 나도 싫어하지 않는 것. 뭐 이런 것들을 맞추는 작업. 그거를 중간에서 맞추는 작업을 했을 때 이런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다는 것을 이 범 내려온다를 통해서 그렇게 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무조건 열심히 해. 삼천의 노력. 그거 아니에요. 무조건 노력하는 게 아니라 모여서 무슨 노력을 합니까? 이분들이 왜 무슨 노력을 했길래 이렇게 대박이 터졌어? 바로 열심히 해야 돼. 우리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한번 뛰어보자. 이렇게 각오를 다진 게 아니라 세상에 원하는 코드, 그리고 그 접점, 그러면서 싸지 않게 우리가 가진 걸 유지를 최대한 하면서 그 접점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한 거라고요.
아비님도 끊임없이 부지런히 하나님의 언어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절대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여러분들도 거부하지 않을 수 있는 단어들로 바꾸기 위해서 계속 그 접점을 노력합니다. 그거는 아비님에게 숨 쉬는 것과 같아요. 자나깨나 생각합니다. 꿈속에서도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그래서 살고 살리다, 솔직함, 적는 행위, 자신과의 대화, 혼잣말 뭐 이런 개념들이 나온 것이고, 기도, 묵상, 그리고 기댐, 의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쉬운 단어로 바뀌는 것이고, 그러면 그 접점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과 어떤 거대한 설교, 어떤 엄청난 무슨 성경 대담, 아니면 뭐 그런 거 없어도, 영적인 어떤 그런 거 없어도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자신의 삶과 신의 뜻이 매칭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나 아비님의 길은 이제 대박과는 좀 관계가 없는 길이라 <laughs> 그래서 조금 깝깝할 때도 있어요. <laughs> 왜냐면 대중은 버려야 되니까. 대중성은 좀 포기하면서 포기하지 않으니까, 아비님은 단순히 그게 한 가지 과제가 더 있어서 늘 좀 힘겹습니다. <laughs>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이걸 오프닝 겸 일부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와 명철을 얻으십시오. 무엇을 팔아서라도. 아, 사세요. 얻으세요가 아니고 사세요다. 맞아. 지혜와 명철은 사야 됩니다.